썬콜이 비숍 정도 데미지만 나와도 진짜 괜찮은 걸 텐데 방당 일억 넘게 나오고 그러죠. 아마 썬콜이 비슷한 경우라면은 아이고 금밟았구나. 길드 스킬도 안 쓰고 링크 스킬도 안 옮겨줘가지고 조금 데미지가 부족하긴 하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. 아이씨, 반대쪽이네. 아까도 잠깐 무빙에서 느껴졌지만 종유석 안 맞는 게 중요해요. 무작정 뛰어가다가 종유석이 튀어나오, 튀어나오는 거에 맞는 순간 끝나는 거야. 오, 됐어. 너 이 새끼 조져야겠다. 쉘 쓰고 편하게 딜하면 됩니다. 박치기를 당하지 않기 때문에 봉인 자체가 안 걸려요. 어, 잠깐만. 너무 정신줄을 놨는데? 걸, 걸어서 피하는 거는 그냥 무리수구나. 그냥 다 텔포를 쓴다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. 그럴 수도 있지. 정신줄 놓고 사람이 하는 게임인데. 아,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? <laughs> 여기 인벤토리가 썩어버렸네? 저, 이게 바로 썬커를 위한 재물 같은 거였어요. 어우, 야.
예, 가스지대 좀 거슬리는데 이쪽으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, 매그네스 형님. 그렇지. 예. 차라리 저 반대쪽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여기 위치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반피 됐습니다, 형님들. 예. 딱 좋죠. 올라가고 마지막에 딜 넣기 좋으라고. 예, 썬콜 아직 어빌리티로는 법지를 못 띄웠는데 레전더리 등업해서 법지 오십 퍼센트 딱 띄우면은 참 살맛 나겠어요. 내 있는 위치만 직사가 안 터지네? 계속 이랬으면 좋겠는데. 확실히 링크 스킬을 안 옮겨줘가지고 좀 더 딜은 덜 나오는데 그래도 비숍의 최대 장점 안정성, 좀 더 숟가락 딜 같은 느낌이 나죠? 아 잠깐만, 아 이거 도화 까졌구나. 그래, 이것도 안정적이니까 하는 거지. 쉘을 빨리 썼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정신줄을 놔버렸네. 어, 이건 좀 위험한데?
As Conan and Jess finish up work at the movie the stars
아이씨. <laughs> 이거 좀 지나갈게요.
and Jess's ex-boyfriends have risen from the grave.
뭐지? 저 이게 파플라투스 흡수해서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패턴이었어?
다른 파플라투스들을 다 잡아버려가지고 저 회복하는 장면 자체를 못 본 적이 없었구나. <laughs> 기껏 때려놨는데 좀 보람이 없네. 상관없습니다. 그냥 지식이 늘었다 하죠? 봐야 되는 거구나. 아, 이 패에서도 알람 패턴 나와요? 이것도 또 처음이네. 맨날 일 패 속에서만
凛として花は咲いた
알람 패턴으로 꼴 빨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
今日が来る不安感も
이때도 알람이 나오구나.
正午好き残っているは透明人間、誰かに気づいてほしくて歌っている。
별 의미는 없죠. <laughs> 숟가락 딜로 파플라투스를 때려잡기 그런 느낌이었어요. 확실히 저번에 잡았을 때보다는.